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26절부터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8장 26절부터 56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 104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읽고 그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시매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네 이름이 무엇이냐?
군대라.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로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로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아와 엎드리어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아이야, 일어나라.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아멘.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주님의 권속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평강을 이루실 주님을 만나는 귀한 아침이 되기를 소원하고요. 주님의 이 은혜로 충만케 되는 귀한 월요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청년부 학생들이 지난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학기가 시작이 돼서 이제 다시금 공부를 해야 되는 시즌이 되었습니다. 우리 대학교 다니는 친구들을 보게 되면은 제가 대학교 다녔던 때가 생각이 나는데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전 대학교 때 초반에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했던 사람은 아닙니다. 공부를 대충대충 해가지고 결과도 대충대충 나왔어요. <laughs> 네. 뭐 높은 게 B였고 C가 뭐 수두룩하고 개중엔 D도 있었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대충대충 공부를 하다가 군대를 갔는데요. 군대를 가서 이제 최전방을 올라갔거든요. 제가 최전방을 올라가면서 군 생활을 하고 보니까 이 시간을 내가 대충대충 보내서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전역을 하고 나서 이제 저의 체질을 좀 개선을 한 게 일단 공부를 하는 저의 체질을 좀 개선을 했습니다. 한번 생명을 걸어보자. 한번 내 마음과 내 열정을 좀 갈아보자 라는 심정을 갖고 공부를 그 해, 전역한 그 해 정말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하니까 이제 성적이 대충대충 나오지 않는 거예요. 예. 뭐 그렇다고 막 높지는 않고요. <laughs> 예. 그래도 제가 시간을 들이고 생명을 들여서 공부한 그 결과물이 굉장히 뿌듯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들이 이 인생을 살면서 많은 일을 하게 되고 그리고 많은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그 시간들, 그 순간들, 우리가 하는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맞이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얻게 되는 결과도 다른 것 같습니다. 내가 대충대충 이 일을 대면하게 되면 결과도 대충대충 나오게 되고, 내가 그 일에 전심을 다하고 마음을 쏟으면 그에 합당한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게 되죠. 여러분, 신앙이 그렇습니다. 신앙을 대충대충 하면 대충대충한 은혜가 떨어지고, 그리고 전심을 다하고 생명을 다한 신앙이 된다면 그에 합당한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좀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오늘 본문의 8장 42절부터 48절까지의 말씀을 중점적으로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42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다시피 혈루증 걸린 여인이 나옵니다. 혈루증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내가 인식하지 않는 그때에 하혈을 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뭐 일을 하다가 하혈이 되는, 근데 이게 뭐 한 번이 아니라 하루에도 몇 번씩 지속되는 질병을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내가 인식하지 않은 그때 하혈이 된다는 것도 굉장히 힘들었을 것인데, 이 여인에게 있었던 가장 큰 아픔과 가장 큰 괴로움은 무엇이었냐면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었습니다. 당신은 혈루증이 걸렸으니 당신은 부정한 사람이니 우리 무리에 들어오지 마시오 라는 시각과 시선들과 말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고립된 상황에 있었죠. 사실 율법에 의하면 혈루병을 비롯해서 율법에서 이야기하는 부정한 질병에 걸린 사람들은 무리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의도적으로 사람을 만져서는 안 됐어요. 만약 자기 자신이 부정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리지 않고 무리에 들어가거나 사람을 만지는 행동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공동체에서 내쫓기거나 아니면 심하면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러한 고립을 갖고 있었던 게 바로 오늘 본문의 혈루증 걸린 여인이었는데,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혈루증 걸린 여인이 지금 어디에 있죠? 42절을 보게 되니까 무리에 있는 겁니다. 이 혈루증 걸린 여인이 무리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의도를 갖고 무엇을 하려고 하고 있냐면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행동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공동체에서 쫓겨나거나 혹은 주변 이 무리들에게 돌을 맞아 죽을 수 있는 아주 크나큰 위험 속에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내가 주님을 만져야만 내가 나을 수 있겠다는 믿음을 갖고 주님을 만집니다. 그리고 나서 얻게 된 결과는 무엇이었냐면 치유되는 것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딱 이제 진행이 되면은 딱 마무리가 되면 좋은데, 예수님께서는 굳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러분 8장 45절을 보실까요? 자, 8장 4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그냥 가시면 되는데 <laughs> 갈 길 그냥 가시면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굳이 지금 내게 이 내 옷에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이유인 즉슨 무엇이었냐면 46절이었는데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요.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자신에게 능력이 나갔음을 인지하고 계셨던 겁니다. 자, 누가 만졌는지 예수님께서 모르셨을까요? 저는 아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누가 나를 배신할 것도 아셨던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자신을 배반할 것을 아셨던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모르실 리가 없기 때문이죠. 분명히 이 사건을 아셨을 것이고 누가 자신을 만졌는지 아셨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굳이 무리가 있는 그곳에서 공표하십니다. 이것을 공론화시키세요. 자, 그때에 실제적으로 만지고 회복이 되었던 혈루증 걸린 여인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47절과 같은 반응을 하는데요. 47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아멘.
주님이 이것을 듣고 싶으셨던 겁니다. 이것을. 혈루증 걸린 여인이 얘기했겠죠. 내가 사실은 혈루증 걸린 사람이었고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해왔으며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내가 나을 수 없겠다 마음을 갖고 만졌더니 내가 나음을 받았나이다. 이런 스토리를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알려주고 싶으셨던 것, 무리에게 알려주고 싶으셨던 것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생명을 걸고 자신을 만진 한 여인의 믿음을 보라. 무리에게 이것을 주목시키고 싶으셨던 것이죠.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예수님의 주변에는 많은 무리들이 있습니다. 지금 모두가 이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의 스타이신 예수님을 한 번씩 만져보기 위해서 모두가 다 몰려들었다는 것이고 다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댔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나음을 입은 자는 딱 한 명입니다. 여인밖에 없습니다. 무리가 그렇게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나음을 입은 자는 여인 한 명이었던 것이죠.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하고 싶은 거냐면 생명을 걸고 나에게 믿음을 갖고 온 이 여인을 보라는 겁니다. 모두가 다 예수님께로 나아오지만, 모두가 다 예수님 보고 싶어서 오지만 정말 참된 믿음을 갖고 나오는가? 생명을 건 믿음을 갖고 나오는가? 인생을 주님께 올인하는가? 우리의 믿음은 무엇을 향해야 하는가? 무엇을 걸어야 하는가? 이것을 주님께서는 알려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자는 두 개의 부류로 나눕니다. 제자냐, 팬이냐. 주님을 그저 보고 싶고 관심 있어만 하는 팬이냐, 아니면 생명을 걸고 뒤따르고자 헌신하는 제자냐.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어떤 존재입니까? 생명을 거는 자입니까? 아니면 단순한 관심을 갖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상황입니까? 부디 바라옵건대 저와 그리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모든 주의 권속들은 우리 이 올해의 표어처럼 주님의 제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께 생명을 걸면 우리들의 인생의 열매는 달라집니다. 우리들의 생명을 주님께 걸면 우리들이 맞이하게 될 열매는 달라집니다.
이 사실을 우리들이 인지하고 오늘도 주님께 생명을 건 기도 함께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생명을 건 제자, 그 제자가 우리 용인 영락교회의 모습이 되길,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에게 생명과 우리들에게 호흡을 주신 주님, 그 주님께 우리들의 생명을 다시금 올려드립니다. 바라옵건대 우리들의 인생 속에 주님이 얼마나 아름답게 일하시는지를 볼 수 있는 믿음의 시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을 건 자의 열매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우리들이 이 삶을 통해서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고, 그래서 날마다 때마다 시마다 주님께 인생을 맡겨드리며 주님의 소망 되심을 밝히 알아가는 우리들의 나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용인 영락교회는 단순한 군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토록 찾으시는 참 예배자, 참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마음을 갖고 이 새벽을 깨우며 현장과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온라인으로 이 예배를 지키며 나아가옵나니 하나님, 우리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고, 바라옵건대 우리들의 이 호흡과 이 시간과 이 생명을 통하여서 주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밝히 하는 우리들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사람, 예수님의 참 제자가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할 때 주님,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셔서 오늘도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의 인생 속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는 가정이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질서대로 우리 가정이 순리대로 주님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하며 나갈 때 주님 복음의 사람 제자로 살게 하소서라는 표어처럼 하나님 앞에 복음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져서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군중이 아닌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용인 영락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을 거부하고 멀리하는 악한 세상을 긍휼히 여기시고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여호와의 증인 등 영혼을 병들게 하는 모든 이단 종교들과 모든 흑암의 권세들이 근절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각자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는 전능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여 주옵소서. 나의 인생과 나의 호흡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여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들의 인생 속에 주님의 크나큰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속에, 이 삶 속에 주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나의 아픔과 나의 근심과 나의 속에 있는 질고와 나의 육신에 있는 모든 아픔들을 주님께서 얼마나 깨끗이 회복시켜 주시는지 우리들의 인생이 증언이 되게 하시고 증거가 되게 하시고 우리들의 삶 자체가 주님을 높여드리는 증인의 삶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혈루증에 걸린 여인과 같이 주님, 나의 중심을, 나의 생명을, 나의 생각을, 나의 호흡을 주님께 올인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전심을 드리며 나아가는 주의 권속들을 받아주시옵고 제자로 살기 위하여서 이 새벽을 드리며 또한 오늘 하루를 드릴 모든 주의 권속들의 인생 가운데 주님의 응답과 주님의 위로와 주님의 격려와 주님의 새로운 새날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용인 영락교회가 군중이 아닌 무리가 아닌 제자로 살아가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생명을 건 주님께 소망을 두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제자된 공동체가 우리 용인 영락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제자의 인생이 희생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값진 보물들과 값진 선물들이 있음을 우리들이 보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우들의 가정도 바로 이러한 주님의 은혜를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믿음의 질서가, 말씀의 질서가 우리 가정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고, 가정에 있는 아픔들과 근심들과 걱정들 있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사그라들고 무너지고 주님의 신실하신 은혜만이 온전히 서는 믿음의 가문이 우리 가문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바라옵건대 우리 자녀들과 손주들에 이르기까지 믿음이 온전히 전수되고 전가되기를 원합니다. 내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은 물질도 없고 나의 명예가 있는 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내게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사오니 주여 그 이름으로부터 오는 은혜가 우리 자녀들에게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자녀들로 인하여서 그리고 또한 우리 손주들로 인하여서 계속해서 믿음의 대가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하옵나니 하나님 아버지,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고 주님의 말씀을 등한시하고 주님의 임재를 뒤로하며 여전히 주님께 삶을 올려드리지 못하는 이 주의 권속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모든 민족이 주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하나님의 선하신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데 쓰임받는 귀한 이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슬픈 마음, 병든 마음, 아픈 심령들, 다 그 모든 주의 권속들이 자리에 왔되 그 힘없고 연약한 주의 권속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전심을 다하여 기도하는 우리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또한 우리들의 인생 속에 우리들의 가정과 직장과 일터와 학교 속에 주님 신실하게 일하시는 주님을 맛보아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이 거저 왔다 거저 돌아가는 시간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온전하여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온전히 나아가는, 온전히 동행하며 나아가는 귀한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